못난이 원. 야, 못난이 원. 그림이언니라 그러려고 그랬는데 너가 못난이 원이야? 이 애새 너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햇살아 너 일로 와. 어. 요 오도방 정도 떨지 마. 가만 앉아 있어 봐. 자. 못난이 원 그림이 엄마가 미용을 망쳤어요. 못난이 투사막여우 자, 기다려. 당근 먹을 거야? 당근? 먹을 거야? 그림이 충성? 햇살이 충성? 어, 응. 햇살이 충성이야? 자, 그림이. 야, 햇살아, 넌 좀. 넌 성격이 너무 급해. 천천히 먹어, 천천히. 꾸덕꾸덕 삼키지 말고. 자, 앉아. 기다려. 야, 엄마. 먹지 못하고 너네만 주고 있잖아. 자, 그리미. 맛있어? 햇살이, 자. 꼭꼭 씹어먹어. 꼭꼭꼭꼭.